연애하는데 거기서 상대방이 헤어지지. 마음이 떠났대. 그럼 거기서 그래 라고 할 수 있어요? 님들은? 보통 그래 라고 하나? 보통? 아니면 시간을 달라. 조금 더 만나보자. 이런 말을 하는 게 낫나? 마음이 떠났으면 어쩔 수 없다. 그냥 마음이 떠났으면 어쩔 수 없지. 근데 그게 쉽게 그럴 수 있나? 그러니까 나는 상대방 마음 없지만 나는 아직 마음 있고, 그래서 이혼도 아니고 연애면 보내줘야지. 근데 한 몇 년 만난 사이, 한 1, 2년 만난 사이. 그러니까 짧은 그 정도면 이제 좀 뭔가 쿨하게 못 보내도 쿨한 척 보내줬나? 쿨하게 보내주자. 그럼 히오스. 그럼 히오스 쿨하게 보내주자. 히오스 쿨하게 보내주자 그럼. 아, 히오스가 헤어지자고 하는데 그럼 난 마음이 있는데 헤어지자고 하는데 쿨하게 보내주자. 아, 5년 연애했으면 오래 한 거 아니가? 5년 했으면, 5년 연애했으면 오래 한 거 아니가? 히오스는 헤어지자고 하는 게 아니라 사망한 거 아니냐고. 그냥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. 예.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. 그냥. 아, 뭔가 5년 동안 정을 줬는데 그게 막 헤어지자고 한 뭔가 그런 느낌. 정을 줬는데 새로운 남자, 새로운 사람 만난 느낌? 아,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양다리인 느낌? 마음 떠나고 약간 그런 느낌. 지금 약간 그런 느낌. 배신당한 모르겠다. 정을 5년 동안 퍼부었는데 그 정이 하늘 날아간 느낌? 약간 그런 느낌? 그러면은 쿨하게 보내주지 못해도 쿨하게 보내는 척으로 보내주는 게 맞다고? <clears throat> 하... 난 근데 한 사람만 좋아할 것 같은데. 나만 그런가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<laughs> 난 약간 그런 느낌. 난 진짜 한 사람만 바라보는 느낌. 난 진짜 한 사람만 딱 바라보는 느낌. 봐봐. 게임에서도 그렇잖아. 한 사람만 바라보잖아. 난 게임도 딱 한 사람만 바라본다. 근데 이제 한 사람이 이제 그 믿었는데 나한테 마음이 떠났다면 나도 떠나는 게 맞겠지. 이 게임도 인생이라니까? 어? 막 이것저것 하는 사람도 있잖아. 어? 막 한두 달도 안 하고 막 접는 사람들 이것저것 하고. 근데 나 봐봐. 한 가지 게임 5년 하잖아. 이런 사람 어때? 어? 한 가지만 바라본 사람 어때? <laughs> 어때? 아, 한 가지만 팠는데 옆에 좀 팔 걸 그랬어요. 옆에를 팠으면은 기름이 나왔을 텐데, 석유가 나왔을 텐데. 한 가지만 파가지고 돌멩이만 나왔네. 모래만 남았어, 모래만. 아직 열애주, 아직 열애주. 이 가사 뭐지?
누구보다 뜨겁게. 아이고, 음을 모르겠네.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. 언젠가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을까. 아, 술 먹고 싶다. 다들 이제 주말인데 나가세요. 이제 가세요. 저도 이제 방송하렵니다. 방송하고.